합니다. 몇 달 전 제가 얼른 결혼하라는 농담식의 충고를 했었는데 그 말이 현실이 돼서 두 사람의 영광스러운 결혼식에 의미 있게 식을 치르고자 신랑 신부의 뜻에 따라 조금 새롭고 더욱 감동적인 결혼식을 위해 주례 없는 예식으로 거행하고자 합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다소 생소하더라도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축복받고 싶어하는 신랑 신부의 뜻을 헤아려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양가 어머님들께서 네, 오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축복의 촛불을 밝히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주례 단성에 마련된 조에 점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되는 의미에서 한 가족이 되는 의미에서 서로를 향해 인사해 주신 양가 어머니 맞절 인사. 양가 어머니께서는 자리로. 네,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부님께서도
신랑 이성현은 강지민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부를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나 신부 강지민은 이성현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남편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년 십일월 십팔일 신랑 이성현.
신부 강지민.
다음 이어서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 신부 강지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 일 사회자 김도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랑 이성현 군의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가족들을 대신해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알아오기는 앞으로도 오늘 부부로 탄생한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기도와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앞으로 건강하게 살면서 자녀도 많이 낳고 장수의 복을 누리며 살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인구 절벽 시대에 살고 있는데 애국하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를 잘 간직하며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가정에 경조사가 있을 때 꼭 연락 주셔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소찬을 준비했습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결혼식 끝난 후에 참석해 주시고 저녁, 저녁 식탁 교제를 나누시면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 가정에 늘 평안함이 임하시고 건강의 복을 누리시기를 기도드리며 인사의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신랑 신부 인사. 다음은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위하여 행진!
우리 시간 딱
네, 내가 이제 버스를 탔는데.